우선 구독해주시며 시작해요. 비트코인 정복하기 디지털 암호화폐의 비밀, 안드레아스 M. 안토노풀로스 저술. 비트코인에 대한 종합적인 가이드로 비트코인의 기술적 원리와 작동 방식을 깊이 있게 탐구합니다. 이 책은 비트코인 초보자부터 전문가까지 모든 독자를 위한 내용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1. 비트코인의 역사와 배경. 책은 비트코인의 탄생 배경부터 시작합니다. 2008년 사토시 나카모토가 발표한 백서에서 비트코인의 개념이 처음 등장하였고, 이는 금융위기와 중앙집중적인 금융 시스템에 대한 반발로 발전하게 되었습니다. 저자는 비트코인이 어떻게 기존의 금융 시스템을 혁신하고 새로운 형태의 디지털 자산으로 자리 잡을 수 있었는지를 설명합니다. 2. 블록체인 기술. 비트코인의 핵심 기술인 블록체인에 대한 설명이 중요합니다. 블록체인은 모든 거래를 안전하게 기록하는 분산 원장 기술로 거래의 투명성과 보안을 보장합니다. 저자는 블록체인의 구조, 블록 생성 과정, 거래 검증 메커니즘을 상세히 설명하며 해시와 암호화 기술이 어떻게 작용하는지를 다룹니다. 3. 비트코인 채굴. 비트코인 채굴의 원리도 중요한 주제입니다. 저자는 채굴이란 무엇인지, 그리고 어떻게 새로운 비트코인이 생성되는지를 설명합니다. 채굴 과정에서 사용되는 난이도 조정 메커니즘과 보상 체계에 대해서도 상세히 설명하며 채굴자가 블록을 생성하고 거래를 검증하는 과정에 대한 깊은 이해를 제공합니다. 4. 비트코인 지갑과 거래. 책은 비트코인을 저장하고 관리하는 방법인 지갑에 대해서도 다룹니다. 다양한 종류의 지갑 소프트웨어, 하드웨어, 종이 지갑 등과 각 지갑의 장단점을 설명하며 안전하게 비트코인을 관리하는 방법을 안내합니다. 또한 비트코인 거래의 과정과 거래 수수료, 거래 확인 시간 등에 대해서도 설명합니다. 5. 비트코인의 사용 사례. 저자는 비트코인의 다양한 사용 사례를 소개합니다. 비트코인은 단순한 결제 수단을 넘어서 가치 저장 수단, 송금 방법, 그리고 금융 서비스에 접근할 수 없는 사람들에게 기회를 제공하는 도구로서의 역할을 강조합니다. 국경을 초월한 경제 활동을 가능하게 하는지를 논의합니다. 비트코인의 경제적 및 사회적 영향. 책은 비트코인이 사회와 경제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도 심도 있게 다룹니다. 비트코인의 미래. 저자는 비트코인의 미래에 대한 예측과 함께 기술적 진화 및 사회적 수용의 가능성을 탐구합니다. 독자에게 비트코인과 블록체인 기술의 미래에 대한 통찰을 제공합니다. 구독해주시면 힘내서 더 잘해볼게요.